됐나? 끝?
끝났어, 끝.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아.
저 갖다 다 포장해야지 다 싸.
아이고.
야.
애들끼리 한번 찍을까?
끝난 거 아니야? 더 해봐.
됐어, 아이.
어, 얘네 여기 다 한번 서봐.
마이크 그래. 야 니네 여기 서봐.
여기 뒤에 단 하나 없냐? 이런 거?
야, 애기들끼리 다 서봐, 애기들.
애들, 애들 잘 나오게?
애기들 서봐.
단 같은 거?
애기들 다.
어.
제, 제 시리아 난민 같아.
지성이 다 쫓아다녀.
야, 하준이 나가. 여기 다 서.
귀엽네.
지성이 올려줘, 지성이.
의자 같은 거 올려줘봐.
귀여워, 귀여워.
예서도 올리고.
지성이 여기 여기 옆에 올려줘.
은서도 올려, 은서.
야, 얘, 얘 앉아, 얘서.
하준이도 사진 한번 찍자.
아니, 얘하고 지성이 앉혀야지 언니.
아니야, 여기 앉고, 은서는 앞에 앉고.
자, 요렇게 의자, 의자 있고요.
찍어, 찍어.
추가한 친구들은.
여기 지성아 어딨어?
야, 얘네 좀 해줘봐, 여기.
박지성 이리 와봐. 박지성 이리 와.
거기 안 치게?
어, 이리 와, 박지성이.
아, 다, 다, 다 쫓아다니면서 한다고.
자, 6.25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야, 지금.
여기 해주는 거야 이거.
지성이 앉아.
하준이도.
앉았어?
아.
오. 자, 일어서. 아니, 여기 올라가.
잠깐만, 하영이가 얼굴이 안 보여.
아니, 잠깐 의자를 비켜봐.
자, 잠깐만 의자, 의자 안으로 들어갈게요.
비켜봐. 의자 하나 더.
야 비켜봐 비켜봐.
모세봐, 모세야 비켜봐.
쪼꼬리 하나 줘 쪼꼬리.
나가봐. 나가봐.
잠깐만요.
나가봐. 잠깐 나가봐.
잠깐만요. 의자 이렇게 딱 놓고 붙이고 붙이고.
자 올라가.
자,
준,
그렇게 난리는 난리도 아니야 진짜
뚜중아.
준서 가운데 가.
집에 확 뒤집어졌다 완전.
진짜 와.
자, 자 여기 가운데 가운데.
얼씨 이뻐라. 야, 키 큰 애들이 가생이로 가야지.
온갖 다 모여있네.
그래 키 큰 애들이 가생이 가야지.
준서랑, 준서랑 요셉이가 가생이.
하준이 가운데, 하영, 하영이가.
모세 가운데 모세 일어나봐.
사이드로 나와.
모세 일어 들어가 올라가.
야, 밀지 마. 큰일 나. 밀지 마.
모세 올라가.
에어컨 좀
자, 요새
모세 올라가.
요새병 그니까 나 죽겠다.
한 명
저 에어컨은
모세 일어나.
걸쳐 이쪽에.
매형
어 잘한다.
그렇지.
내가 에어컨을 틀까
장식이야 장식.
됐다.
하려다가 됐어요?
내가 봤을 때 저 그냥 박스일 거야 분명히 박스만.
야, 잠깐만 모세 요셉이가 저쪽으로 가야 돼.
아우, 예뻐. 멋지다.
요셉이 저쪽.
어 그럼 저거 저거 테이블 언니.
좀 도와줘. 요셉이 올라가게.
요새비가 하영이가 쪽으로 가.
아니야 하영이랑 같이 있으면 돼.
아 그래.
하영이가 더 붙어봐. 옳지. 조심해 얘들아.
어머,
뒤에.
됐다.
으쌰 아주머니 여기서 가운데에서.
멋져라. 아이고, 멋져라. 자, 은서,
자.
됐어, 됐어.
예서, 은서.
찍어, 얼리.
쟤들 봐.
여기 보세요.
자 V 얘들아.
그 또 하나 남았니? 얘, 예서?
얘들아 V 해 V.
은서?
은서야 봐봐. 야 니네 옆으로 좀만 더 가봐. 일로 와봐.
아니야 먼저 차려 먼저 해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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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차려 예쁘게 웃으면서 김
일로 와봐. 어. 니네 일로 좀만 더 가봐. 우와 은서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오 은서 이거 뭐야?
차렷.
김치
너가 앉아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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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자, 웃어보자, 웃어보자.
어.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여기 봐, 모세 봐, 요세 봐.
여기 보세요.
은서, 예서야.
언니 좀만 더 가까이.
예서야, 예서야.
아 박지민 진짜.
예서야.
집이 졸려.
은서
하준아.
빨리 찍어 빨리 빨리
준서야, 여기 똑바로 봐야지. 준서야. 지성아, 모았다며 힘들다 해.
빨리 찍어 배석
예서야, 여기 봐라. 예서야, 배예서 앞에 봐요.
박지성.
너희들이 고생 많다. 야 빨리 찍어 빨리.
됐다. 하나, 둘, 셋.
됐어.
아이, 뭐 카운트도 안 돼주고 말이야.
잠깐만 머리 한 번만 씌우자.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야.
하나, 둘, 여기 봐, 얘들아, 어이, 이모 봐, 어이, 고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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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모.
우와. 아 그래 아주 좋아 컨셉 아주 좋아. 어 그래 그래. 이뻐 이뻐.
바로 눌러 봐봐봐봐봐봐봐.
빨리 이게 너무 빠, 너무 이렇게 느려 화면이 다시 오기가.
아 이뻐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이쁘다 됐어.
언니 여기 창문 열린 거 맞아요?
됐어.
여기가 없네 언니?
나가.
열어.
이제 빨리 창문 열어 빨리.
오빠.